그 다음에 아까 우리가 그 맛있는 꽈리고추 소스를 먼저 이렇게 한번 끼얹어 주셔도 돼요. 끼얹어서 이렇게 또 꽈리고추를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되면은 가장 좀 손쉽게 할 수 있는 맛있는 스테이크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친절한 김쉐프입니다. 움트리에서 에버장 소스라고 해서 어, 일종의 맛간장입니다. 이걸 가지고 오늘 신선한 보시면은 코스트코 가서 연어를 사왔는데요. 이 연어를 마리네이드 해서 데리야끼 소스 비슷한 그런 형태로 하나 만들고, 그 다음에 제가 워커힐 호텔에서 크림 소스라고 하죠. 크림 소스로 해서 많이 나갔던 연어 스테이크를 두 가지 버전으로 해서 오늘 영상을 한번 찍을까 합니다. 연어를 가장 잘 굽는 꿀팁으로 한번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사 등분을 한번 하겠습니다. 사 등분을 하셔서 먼저 이거 마리네이드 먼저 할게요. 움트리에서 에버장 소스라고 해서 어, 일종의 맛간장입니다. 움트리에서 미국의 코스트코에 납품하는 에버장 소스고, 이 저희 나라에서는 이렇게 육류 앤 이소스라는 어, 이름으로 판매를 하고 있고요. 이거는 일종의 데리야끼 소스 비슷한 컨셉으로 오늘 저희가 할 건데, 그 다음에 팬프라이 해서 에버, 이 에버장 소스를 졸여갖고 즉석에서 뿌려서 먹는 그 두 가지 버전으로 한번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데리야끼 소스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윤기 나는 소스라는 뜻이거든요. 보통 어, 이제 양을 기준으로 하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하나의 스테이크를 할 때 청주 뭐 여섯 숟가락, 그 다음에 맛술 여섯 숟가락, 설탕 여섯 숟가락, 그 다음에 간장은 다섯 숟가락. 그래서 같이 프라이팬에 넣고 조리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내용물을 넣고 그걸 이제 끼얹어 가면서 굽는 방법인데, 두 가지 버전으로 해서 기름을 둘러서 연어 스테이크를 구울 거예요. 그래서 구운 다음에 요 에버장 소스를 뿌려서 졸여갖고 드시는 두 가지 방법으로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중불로, 불은 너무 세게 하지 마시고요. 중불로 하시고 기름을 좀 넉넉히 두르세요. 원래 스테이크도 그렇고 이런 생선도 그렇고 튀길 때 기름이 좀 넉넉하면 그 튀겨서 더 맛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참고하시고, 기름이 이제 달궈져서 조금 이제 연기가 날 때 이 연어를 굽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이 연어 같은 경우는 생선이기 때문에 스테이크 같은 경우는 저희들이 온도계를 꽂아서 심부 온도를 체크해서 예, 확인을 하는데, 이건 생선살이잖아요. 생선살은 자꾸 뒤집고 찔르고 그러면 이 살이 무너집니다. 부서진다 그러죠. 깨져갖고 모양이 하나도 없이 이상한 지저분한 그 스테이크가 될 수 있는데, 오늘은 여러분들이 연어가 익었나 안 익었나 궁금증을 제가 육안으로 보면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알려드리고요. 그 다음에 연어 스테이크도 일반 그 육류 스테이크처럼 미디움으로 드시는 게 맞습니다. 왜냐면은 연어 저기도 사시미로도 드시잖아요. 연어를 너무 많이 익히면 퍽퍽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확인하는지, 잘 익었는지 부드럽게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그걸 확인하는 방법을 제가 오늘 한번 가까이 어, 찍은 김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름이 이렇게 이제 달궈지면, 그래서 항상 기름이 달궈지기 전에 육류든 스테이크, 소고기든 생선을 넣게 되면요 기름을 먹거든요. 그래서 기름이 좀 연기가 날 정도로, 그리고 나서 불을 줄이는 방향으로 해야지, 너무 이렇게 성격들이 급하셔갖고 기름 두르자마자 바로 스테이크, 소고기 스테이크나 이런 생선살을 막 굽는데 그러지 마시고요. 달궈질 때까지 조금 여유있게 기다리시고 있다가, 연어 같은 경우는 고급 연어, 고급 생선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이제 냄새도 그렇게 많이 비린내도 안 나고 해서 스테이크를 많이 드시는데, 꿀팁으로 이제 고등어나 참치 이런 그 임연수 이런 거를 이제 구워 드실 때는 거기다가 밀가루하고 카레가루를 약간 섞어서 묻힌 다음에 털어서 구우시면요, 그 비린내도 잡고 그 다음에 더 바삭하게 구워질 수도 있으니까, 그거는 좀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시는데, 고등어 같은 경우는 그냥 물기만 제거하고 그냥 굽는 분들이 많은데 그러지 마시고 밀가루에 카레가루 짝 섞어서 묻혀서 좀 털어낸 다음에 구우시면 훨씬 더 풍미도 좋고 맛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달궈졌습니다. 그래서 아까 또 연어 하나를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이제 소리가 지글지글 나죠. 여기서 많은 분들이 막 뒤적거리고 뒤집고 뒤집고 하는데 그러지 마시고요. 이렇게 이제 중불로 하다 보면은 어 여기 연어살이 연어살이 보면은 익는 부분이 좀 하얗게 보이거든요. 요게 한 중간 정도 올라올 때 뒤집으시면 돼요. 그리고 그 맞은편 살도 중간 정도 올라왔을 때 뒤집으셔 갖고 내리셔서 휴지라고 그러죠. 그러면 그 여열로 연어가 그 안까지 부드럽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 연어를 진짜 나는 다 익혀서 드시고 싶다는 분들도 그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다 익었는데 아니 엄청 부드러운 그런 연어살을 느끼시고 가요. 점점 연어 그 익으면서 이게 차오르고 있죠. 이게 한 중간 정도 되면은 그때 뒤집겠습니다. 그래서 자꾸만 이렇게 주걱으로 뒤집고 익었나 안 익었나 이렇게 찔러보고 하지 마시고요. 이 고급 스테이크니까 요거는 이렇게 모양을 그대로 살리면서 완벽히 익히는 방법을 오늘 확실히 배우셔갖고 어, 그렇게 연어 스테이크를 드시면은 절대 실패 없는 연어 스테이크를 드실 수 있습니다. 아까보다 많이 올라왔죠. 물론 이제 요 뱃살 부분은 좀 얇아서 올라오고 올라오는 분이 거의 올라왔는데 뱃살은 어차피 다 익어도 맛있어요. 가장 중심인 이 살 부분이 문제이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그걸 잘 참고해 주시고, 이게 중간 정도 올라오시면은 그때 이제 이렇게 이렇게 아 칼라 이쁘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게 되면은 또 이제 밑에 부분들이 이렇게 차고 올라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게 가운데 부분이 이제 아직 생연어고요. 요 밑에가 이제 점점 차오르고 있죠. 요게 어느 정도 이 중간까지 맛 닿을 때 그때 이제 조금 더 여유 있게 한 삼 분 정도만 하시면은 아주 완벽하고 부드러운 연어를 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한번 잘 배우셨다가 집에서 한번 해보시면은 실패 없는 연어 스테이크가 되실 수 있습니다. 아, 이제 점점 타오르고 있죠? 예. 예. 이제 칼라도 한번 더 볼게요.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가운데가 아직 약간 하얀 부분은 저희가 이제 미디움 상태에서 이, 부, 이 부분에서 드시는 분도 있는데, 우리는 이제 생선은 다 익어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많이들 하시니까 여기서 한번 더 색감을 해서 더 마저 색깔이 여기 차오를 때까지 좀 보겠습니다. 기름이 아까 말씀하, 말씀드린 것처럼 프라이팬이 약간 오목해서 가해로, 여기 가해로 기름이 모인다 그러면 이렇게 좀 기울여셔 갖고 이런 식으로 좀 튀겨주세요. 그러면은 아무래도 기름이 없는 것보다 기름으로 튀겨주면 더 맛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기울여 갖고 이렇게 튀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잘 익은 연어를 이제 끄고 휴지를 시키겠습니다. 휴지는 이제 뭐 보온 어떤 뚜껑 있는 걸 덮어서 놔둬도 되고요. 어, 이렇게 해서 잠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해갖고 이렇게 놔두고 뭐 이런 어떤 볼 같은 거 이렇게 덮어놓으면 아무래도 열이 나가지 않고 어, 벌써 이제 김이 차잖아요. 그 여열로 이 안까지 부드럽게 익는 그런 방법이니까 이것도 한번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 인분 기준이니까 그 여섯 숟가락, 여섯 숟가락 기준으로 해서 제가 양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여기에는 아무래도 설탕도 들어가고 그러기 때문에 조금 졸이면은 어, 윤기가 바짝바짝 나오고 조금 농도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좀 많이 넣었다고 해서 짜고 막 그런 건 아닙니다. 여기는 가장 드시기 편하게끔 배합이 돼 있기 때문에, 때문에 짜는, 짜지는 않아요. 그래서 양을 많이, 많이 하신다 그러면 지금보다 양을 좀 더 많이 하셔도 되고요. 어느 정도 이렇게 움트리 에버장 소스가 바글바글 끓으면 이제 농도가 나오는 거거든요. 그럼 요거를 놓고 이렇게 이제 졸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숟가락으로 이 표면을 이렇게 하면서 이제 농도가 나올 때까지 졸이시면은 그 스테이크 아무것도 이 구울 때는 소금 후추를 하지 않거든요. 왜냐면 이 움트리 간장이라도 간이 돼 있기 때문에, 움트리 에버장 소스가 간이 돼 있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하고 어, 요 소스 간을 맞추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끓이시면서 이렇게 이렇게 끼얹어 주세요. 그러면은 위에도 간이 배고 이렇게 맛있는 그, 그 연어장 그 데리야끼 소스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그다음에 또 한번 뒤집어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아까 제가 요 데리야, 그러니까 에버장 소스, 움트리 에버장 소스를 활용할 때는 고기를 완전히 안 익혀도 되는 게 여기서 또 끼얹으면서 또 이렇게 졸여지거든요. 이렇게 해서 그러면 이제 농도도 되고, 그 다음에 요 에버장 소스가 연어 살 속에 배면서 또 이렇게 부드럽게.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농도가 이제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소스가 많이 쫄았죠. 이때 제가 이제 준비한 게 요거만 먹으면 좀 아무래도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집에 뭐 꽈리고추, 꽈리고추 같은 거 이렇게 꼭지를 좀 따셔서 버섯 한 이 등분 정도 이렇게 넣어갖고 꽈리고추도 이제 간이 되면서 보시면은 이제 아까보다 농도가 조청처럼 쫙 흐르죠. 이렇게 맛있게 되는 겁니다. 이게 물엿처럼 많이 지금 쫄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드시면은 어, 크리스마스 때 온 가족이 모여서 이렇게 맛있는 연어 데리야끼 스테이크를 드실 수 있을 겁니다. 요거를 한번 저희 스태프들과 한번 먹는, 먹어보면서 시식을 한번 해보겠다. 아주 잘 됐습니다. 또 이렇게 해서 이거를 플레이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놔두시고, 그 다음에 아까 우리가 맛있는 꽈리고추 소스를 먼저 이렇게 한번 끼얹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되면은 가장 좀 손쉽게 할 수 있는 스테이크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안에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주 잘 익었어요. 안에까지 부드럽게 해서 결대로 찢어서 한번 연어만 에버장 데리야끼 소스에 한번 찍어서 먹어보겠습니다. 소금입니다. 어, 꽈리고추도 하나. 이 에버장 소스가 굳이 그 야채 드레싱으로만 쓰지 마시고 이렇게 졸여서 데리야끼 소스 버전으로 하시면은 진짜 맛있고, 그 다음에 꽈리고추하고 같이 드시면은 매콤하면서 또 달짝지근하면서 전통 어떤 데리야끼 소스의 맛을 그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번 크리스마스 때 가족들과 연어 하나 사셔갖고 사 인 가족이 드시면은 사 인 가족이 외식 한번 하면은 한 돈 십만 원 이상 들어가는데 이거 다 해봤자 몇만 원밖에 안 되니까 한번 맛있게 제가 가르쳐 주신 대로 에버장 소스 한번 이용하셔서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